12월 17일 내일의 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은 일지는 경신일입니다. 그러니까 뭔가 결론나고 마무리되고 그러한 가운데서도 또 다음을 위해서 저장하고 모으는 기운도 있는 날이 경신일입니다. 띠별로 보면 쥐띠는 나름은 의미가 있고 유익한 날입니다. 자기가 이때까지 베풀고 봉사하고 했던 어떤 것들이 다른 사람으로부터 인정받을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. 그래서 자기도 그렇게 도왔듯이 또 다른 사람의 어떤 도움도 받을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이 있다라고 보셔도 좋습니다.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. 애정관계는 기존 사람들하고 관계는 괜찮습니다. 새로운 사람 만나는 것은 별로 권하고 싶지는 않습니다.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. 소띠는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끼리 화목하게 지낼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. 어쨌든 가족들끼리의 문제도 그렇고 또 자그마한 조직 내에서의 내부 결속도 좋아지는 어떤 그런 기운으로 보셔도 좋습니다. 돈은 출입이 좀 많습니다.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. 범띠는 일시적으로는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 있는 그런 운입니다. 어쨌든 시간이 지나면 좀 자연스럽게 해소가 되어 나갈 겁니다. 급하게 결론 나거나 마무리 지으려고 하다 보면 오히려 좋지 않은 결론은 날 가능성이 많습니다. 시간을 두고 어쨌든 판단하고 행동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돈의 흐름은 좀 부족해 보입니다. 애정관계는 괜찮습니다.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는 스트레스가 좀 많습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. 토끼띠는 좀 여유롭고 조금 전체적으로 사람들로부터 자기의 어떤 행동이나 말을 인정받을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. 자기의 경험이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고 또 그걸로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운으로 보시면 됩니다. 특히 남녀의 어떤 문제에서 자기가 생각하는 바들을 전달했을 때 좋은 답을 받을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을 보셔도 좋습니다. 새로운 만남을 갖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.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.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도 좋겠습니다.
용띠도 조금 객관적으로 한 발 물러나서 자기 어떤 상황이나 여건을 바라보는 어떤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. 그래서 한 발 물러나서 봄으로써 어찌 보면 좀 더 현명하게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가 있겠죠. 좁은 시각보다는 어쨌든 좀 더 나은 판단을 할 수 있는 그런 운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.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는 좀 스트레스가 있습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. 뱀띠는 사람들과 소통이 좀 잘 안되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. 자기가 생각하는 말을 전달했을 때 상대가 참 받아주기 좀 어려운 그런 운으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날일수록 자기 주장보다는 상대 의견을 좀 듣고 판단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또 자기가 생각하는 바를 저장할 때 또 시간을 가지다 보면 또 방법이 있을 것 같습니다. 돈의 흐름은 좀 부족해 보입니다. 애정관계도 좀 신경 쓰입니다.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는 스트레스가 좀 많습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. 말띠는 자기가 하나하나 해서 노력한 결과를 받아볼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입니다. 한 단계 한 단계 쌓아서 나온 결실입니다. 그래서 갑자기 생긴 어떤 부분과 다릅니다. 어쨌든 한 해 동안 노력했는 것이냐 아니면 짧은 기간 동안 노력한 것에 대한 어떤 결과를 받아보는 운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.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. 양띠도 조금씩 조금씩 좋아져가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. 하나하나 모여서 어떤 결실을 보는 그런 운으로 보셔도 좋습니다. 사랑관계도 조금씩 진전되어 나가는 그런 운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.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원숭이띠는 뭔가 결론이 잘 안 나오고 어정쩡하게 뭐 이렇게 계속 미루어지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. 자기가 급하게 마무리 지으려 해도 잘 안 되는 어떤 그런 기운으로 보셔야 될 것 같고, 특히 남녀의 어떤 문제들이 성사가 잘 되기 어려운 그런 운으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돈의 흐름은 그저 그렇습니다. 애정관계는 좀 신경 쓰입니다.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.
닭띠는 뭔가 조금씩 쌓여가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. 하나하나 모여서 자그마한 결실이라도 볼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을 보시면 됩니다. 급하게 자기가 너무 큰 성과를 원하다 보면 조금 실망할 수도 있겠지만은 자기한테 주어져 있는 어떤 그런 여건들에 대해서 좀 만족하는 하루가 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. 애정관계는 좀 신경 쓰입니다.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. 개띠는 주변 상황이나 사람들에게 좀 맞추고 따라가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기가 주도적으로 행동하기보다는 주변에 있던 사람들에게 맞추고 상황에 맞추어 가는 것이 결론적으로 자기인데도 도움이 되는 어떤 판단이 될 것 같습니다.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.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. 돼지띠는 서로가 감정을 주고받기 좋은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. 자기가 어떤 사람에게 자기 마음을 전달했을 때 그것이 진정성 있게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많습니다. 특히 남녀 간의 어떤 문제에서 아마도 효과가 있을 것 같고, 일반적으로 업무적인 부분도 자기가 생각하는 바를 진정성 있게 전달하면 아마도 상대도 알아줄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으로 보셔도 좋습니다. 돈은 출입이 좀 많습니다. 애정관계는 좋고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.